자, 유, 어, 육십육 페이지 무성음, <laughs> 유성음 하겠습니다. 자, 유성음이란 성대가 울리는 소리이고 무성음이란 성대가 울리지 않는 소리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이 손가락을 목에다 대고 어떤 소리를 해볼 때 어, 울리면 유성음이고 크, 크 하듯이 울리지 않으면 무성음입니다. 직접 손을, 손가락을 목에다 대고 이런저런 소리를 해보십시오. 크, 브, 드, 프, 드 이런 것을요. 그러면 아, 울리는구나, 안, 울-, 안 울리는구나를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자, 유성음은 흐린 소리로, 흐리다라는 말이 약간 맞지는 않지만 아무튼 무성음에 비해서, 어, 유성음은 울려요. 그래서 무성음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길게 소리 나고 브, 브, 브. 어, 무성음은 맑은 소리로 트, 트. 유성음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짧게 똑같은 드와 티읕이 있다. 얘는 해보십시오. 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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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 뜨 이럴 수는 없죠. 드. 약간 길고 약간 부드럽고 울리고, 얘는 트, 트, 트. 밑에 있는 으 소리를 빼야 됩니다. 모음을 잡아 집어넣으면 전부 다 유성음이 돼버려요. 트, 트, 트 하니까 맑고 약간 짧습니다. 유성음과 무성음 구별하십시오. 자, 영어에서 명사에 s나 이에스를 붙여 복수형을 만듭니다. 뭐 books 하는 것처럼 명사에 s, 이에스를 붙이면 여럿을 의미하는 복수형이 되는데 그 발음은 이 발음이 s가 있고 z가 있어요. 명사 단어의 끝소리가 유성음이면 명사 단어의 끝소리가 드, 울리는 소리에 s나 이에스가 있으면 z, 유성, s나 이에스를 유성음 z로 같이 발음합니다. 유성음이면 유성음 발음 z를 하고, 명사의 단어 소리가 무성음이면 컷, 컷, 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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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로 끝났으면 s나 이에스를 붙였을 때 유성음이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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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드, 드, 즈, 드, 즈, 드, 즈, 트, 스. 유성음은 유성음으로, 무성음은 무성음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예를 한번 보죠. Play. 이 단어가 이로 끝나면 먼저 모음은 모두 유성음입니다. 모음은 모두 유성음입니다. 그래서 W와 Y가 모음, 반모음, 반자음이 돼서 모음이니까 이 S의 발음을 plays라고 하지 않아요. Play, E, E 울렸기 때문에 z, plays 하셔야 돼요.
그런데 이야기 이야기한다의 talk, 크 발음이 울리지 않습니다. 한글식으로 크 하는 게 아니라 크만 하셔야 돼요. 크니까 그 옆에 있는 s는 같이 울리지 않게 s, talks, play, plays, talk, talks 하고 같이 돌아가야 됩니다. 사 번. 영어에서 동사에 d나 ed를 붙여 과거형과 과거 분사형을 만드는데 규칙 변화일 때요. 그 d나 ed의 발음은 동사 단어의 끝소리가 여기서도 같습니다. 유성음이면 d나 ed를 d 하고 동사 단어의 끝소리가 무성음이면 d나 ed를 t 발음을 합니다. 예를 보죠. Play, 울린다고 했어요. 그래서 plays 했듯이 d를 붙이면 놀았다를 하고 싶으면 어, played, e, played 같이 돌아가요. Played. 그런데 이야기한다가 talk이면 이야기했다는 talked가 아니라 talked, talked. 자, 책을 영어로 book라고 하지 않죠. Book 안으로 집어넣어야 됩니다. 거기다가 talk도 어, talk을 한국말로 쓰기가 힘든 이유가 오와, 오와 어의 중간 소리니까요. Talk 이렇게 돼 있을 때 t, talked, kt, talked 라고 발음을 하셔야 됩니다. T, 소리를 낸다는 거. 자, 동사 단어의 끝소리가 D로 끝나면 어떤 단어의 끝이 D나 T로 끝나면 여기에 D나 ed를 붙인 소리는 ed 소리를 낸다. 예를 보죠. Want는 T로 끝났어요. 거기에 ed를 붙이면 want가 아니라 D나 T로 끝났을 때 ed는 ed 발음이 돼서 wanted 라고 발음을 합니다. Wanted. 자, 그런데 이십을 이십가 이십, nd는 같이 먹을 수 있죠. 리디리티레니로. 그래서 wanted를 wanted, twenty, twenty, one, wanted 라고 발음하실 수도 있습니다. 리디리티레니 계속 적용이 되는 규칙입니다. 필요로 한다가 need입니다. Need에다 필요로 했다 ed를 붙이면 D로 끝났죠. 그러면 needed, needed가 되겠죠. Needed. 자, 그런데 리디리티렌이 떠요. 그래서 needed 라고 발음하셔도 됩니다. 동사 단어의 끝이 D나 T로 끝나서 ed를 붙이면 ed 발음 난다. 앞에 영, 발음이랑 연결하십시오. 모음, A, I, U, 유이중 모음, 뭐 모음 모두 다, 반모음, 반자음에서도 모음, 모음은 모두 유성음이다.
무성음과 유성음을 배우는 것은 성대가 울리느냐 안, 울, 안 울리느냐의 얘기도 있고 그게 발음이랑 연결돼요. S나, S나 이에스의 발음이 S를 낼 것인지 Z를 낼 것인지 결정을 하는 거고 D나 이디의 발음이 D를 낼 것인지 T를 낼 것인지를 결정을 하기 때문에 알아두셔야 되는 겁니다. 유성음, 무성음 잘 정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